안녕하세요, 성시우입니다. 제가 준비한 레슨 주제는 올바른 중심이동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자신의 스윙은 많이 찍어보셨기 때문에 본인의 스윙이 어떤지도 잘 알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본인의 스윙이 어떤 오류를 갖고 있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에서 좋은 프로들의 스윙도 많이 봤기 때문에 좋은 스윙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중심 이동은 찍어보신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티비에서 보더라도 프로들의 중심 이동에 대해서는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올바른 중심 이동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올바른 중심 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께서는 제 중심이 셋업 때 어디에 있고 스윙 중에 어떤 식으로 이동되는 것 같은지를 한번 눈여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마추어들은 진짜 중심 이동까지는 생각 많이 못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게 이
오.
네.
네, good shot.
중심 이동이죠. Good shot.
아, 한 번 더 보여주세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진짜요.
어우, 너무 깔끔하네요. 네.
네. 한번 중심 이동에 대해서 한번 보이시나요?
나이스.
네.
네.
제가 중심 이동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제가 클럽을 놓고 해보겠습니다. 저의 중심이 좌우도 있고 앞뒤도 있고 이거에 합한 중심 이동이, 중심이 하나라고 이렇게 봤을 때 그 중심이 셋업에서는 약 오 대 오 그리고 앞뒤의 중간에 있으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 백스윙 과정에서 중심이 오른쪽으로 똑바로 약 칠십 퍼센트 이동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제가 촬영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앞으로 쏠리거나 또는 뒤로 쏠리거나 또는 백스윙 과정에서 중심이 이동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요. 백스윙 과정에서는 똑바로 오른쪽으로 중심이 약 칠십 퍼센트 이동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다운스윙에서는 이 중심이 살짝 뒤쪽으로 이동됐다가요, 왼발 앞으로 임팩트 때 이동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요. 이럴 때 왼쪽 앞쪽으로 칠십 퍼센트 중심이 쏠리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피니시 동작에서는 다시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돼서 중심이 약 구십 퍼센트는 왼쪽에 실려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심이 가운데 있다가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이동돼서 약간 뒤로 갔다가 왼발 앞에서 임팩트가 맞고 피니시 때는 왼발 뒤꿈치로 빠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요. 제가 한번 다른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면 여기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주먹으로 강하게 때리려고 할 때 제가 주먹이 뒤로 갈 때 중심이 뒤로 가게 됩니다.
이때 제가 때릴 때 손이 최대한 뒤로 갔을 때 몸의 중심 이동은 벌써 왼쪽으로 살짝 이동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음.
제가 공을 던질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공을 던질 때도 손이 최대로 뒤로 갈 때 몸의 중심은 쓰러지, 쓰러지듯이 왼쪽으로 이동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스윙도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분들이 백스윙 top에서 중심이 최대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백스윙 과정에서 이때 중심이 약 칠십 퍼센트가 실리고요. 이 다음부터는 오히려 왼쪽으로 이제 살짝 이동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 다음에 top에서 갔던 중심이 왼쪽으로 쓰러지면서 임팩트 때는 왼쪽으로 아예 실려서 피니시까지 이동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네.
제가 한번 시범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중심이동 예를 들어주시니까
네. 네.
네.
더 이해가 잘 됐어요.
네, 맞아요.
네. 한번 쳐볼게요.
네. 와, good shot. 네. 중심 이동마저도 깔끔하게 되니까 임팩트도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다운스윙 때 몸이 이동 후 턴이 되는 게 더 좋으냐, 아니면 턴을 하고 이동을 하는 게 좋냐?
어, 그거 궁금해요.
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이동 후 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보통 백스윙을 이렇게 하게 되면 다운스윙 때 회전을 먼저 하게 되면 클럽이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아웃인 궤도가 형성이 돼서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백스윙을 해서 보통 shallowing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top에서 회전을 먼저 쓰게 되면 샤프트가 이와 같이 눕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top에서 움직임이 많아지면서 sweet spot을 정확히 맞추는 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또 마지막으로 백스윙을 했다가 회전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이 내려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속을 낼 때 몸의 중심과 함께 클럽이 치게 되면 몸이 이동되는 중심 이동 방향과 클럽이 이동되는 방향이 같아지면서 오히려 효율적으로 헤드 스피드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했다가 손을 공 쪽으로 내려야 되는지 또는 밑으로 내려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백스윙을 했다가 중, 몸을 회전하기보다는 중심을 이동하게 되면 손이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면서 지금 옆에서 보시면 공을 치기 아주 이상적인 포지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가속을 시킬 때 몸 회전과 함께 클럽을 휘두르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가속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과 같이 이동을 하면서 치고 싶은데 다운스윙 과정에서 오른발에 남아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이런 분들은 뒤에서 치기 때문에 아까 그 아까와 같이 탄도가 너무 많이 뜬, 뜬다거나 타점이 뒤로 나와서 뒷땅 또는 올려치면 탑볼이 나오기도 하고요.
네. 음.
팔로스루가 짧아지면서 슬라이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중심을 왼쪽으로 옮기려고 오른쪽을 강하게 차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이렇게 자세되면 좋아 보이지 않나요? 네.
어, 뭔가 힘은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체중은 확실하게 이동이 된 것
네.
네.
같아요.
네.
그런데 카메라로 보는 거하고 실제 지면 반력기로 측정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지금처럼 오른쪽을 강하게 차게 되면 왼쪽으로 완전 이동돼 보이지만 오른쪽을 찼기 때문에 막상 찍어보면 체중은 한 팔십 퍼센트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처럼 오른쪽을 강하게 차서 중심 이동이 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막상 찍어보면 중심 이동이 제가 아까 백스윙 때 다운스윙으로 하면서 왼쪽으로 이동돼야 된다고 하는데요. 막상 왼쪽으로 가다가 임팩트 때는 지금 이 자세인데 오른쪽에 남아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또 어떤 아마추어 분들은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 때 상체가 먼저 이렇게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네, 이런 분들은 본인이 상체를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보다 하고 하체를 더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제가 이와 같이 중심 이동을 중력을 이용해서 가볍게 하면 괜찮은데 오른발을 강하게 차려고 하면 왼쪽으로 힘이 이렇게 받게 됩니다.
음.
그래서 백스윙을 했다가 오, 오른발을 강하게 차게 되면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서 상체가 밀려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어.
그래서 올바른 중심 이동이 되게 필요한데요.
음.
제가 레슨을 하면서 이와 같이 중심 이동이 안 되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네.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러던 중 제가 한 삼 년 전에 야구 선수 박찬호 선수하고 같이 볼을 치게 됐어요.
오, 워낙 잘
네.
어.
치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말 엄청난 장타자예요.
네.
네, 정말 저보다도 훨씬 멀리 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영상 한번 보시면
어.
어, 박찬호 선수 맞나요?
중심 이동 보면 아, 네, 마스크를 쓰고 시합에, 남자 프로 시합에 참여한
어. <gasps>
와,
시합인데요.
어 프로 선수 같아요.
스윙, 네, 스윙도 간결하고 진짜 임팩트가 좋네요.
네,
네.
시합 때 저런 스윙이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진짜 간결하시게 치시네요.
제가 라운드를 마치고 나서 중심 이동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일하는 곳으로 와서 스윙 촬영을 해봤어요.
음.
제가 일하는 곳에서는 지면 반력기가 있는데요. 찍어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요?
중심 이동이 제가 공부한 내용처럼 너무 퍼펙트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근데 제가 김성현, 김한별, 신상훈, 뭐 김영웅 등 유명한 남자 프로 선수들을 약 백 명 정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요.
네.
그 선수들조차도 중심 이동이 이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박찬호 선수보다요?
어.
네.
<gasps>
오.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아, 어떻게 골프를 이렇게 전공으로 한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중심 이동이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투수들은 보통은 공을 던질 때 여기서 오른발로 완전히 백 퍼센트 이동이 됐다가 왼쪽으로 백 퍼센트 디디면서 던지잖아요.
네.
오른발 안 뛰고 던지는 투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골프는 양발을 딛고 치기 때문에 그만큼 중심 이동의, 중심 이동이 원활하게 되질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한번 투수들은 과연 그러면 어떻게 가르칠까? 이거를 공부하게 됐어요.
아, 그래요?
음 어.
네.
야구까지 가셨네요?
네.
<laughs>
그래서 투수들을 어떻게 가르칠까를 이렇게 보게 됐는데, 제가 그 방법으로 한번 레슨을 해봤는데요. 이거를 골프에 어떻게 하면 접목을 시킬까 해서 계속 연구를 하다가 그 방법을 써서 가르쳤는데 중심 이동이 엄청나게 좋아지더라고요.
어 약간 퓨전 레슨이네요.
음. 어,
어.
네, 맞습니다.
하이브리드예요.
예 그러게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방법은 어디에서 제가 보고 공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디에서도 보시지를 못했을 거예요.
와, 아니 그런 내용을 오늘 라이브레슨 칠십 첫 레슨에서 공개를
네.
아. 어
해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처음이니까 또 아주 강한 걸 들고 오신 것 같아요.
오, 강합니다.
<laughs> 네.
들어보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많은 지도자분들도 이 방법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야구에서 온 거기 때문에 클럽을 놓고 보통 하체를 하고 상체하고 따로 가르치더라고요. 하체 동작을 먼저 가르치는데 보통 투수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서 다리를 편 채로 요 상태로 들었다가요.
음.
중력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요.
어.
어.
지금 제가 약 일 미터 정도 이동을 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완전히 중심 이동이 된 게 눈으로 보여요.
네.
어, 네.
네.
지금 중심이 완전 오른발에 있다가 왼쪽으로 중력이 쓰러지면서 오른발로 끌어오는 거예요.
네.
네.
어.
음.
이렇게 하는 건데 투수들 같은 경우 지금처럼 얼마나 빠르고 길게 타겟 쪽으로 몸이 나가느냐, 이게 힘의 원동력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멀리 가기 위해서 이렇게 점프 뛰듯이 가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중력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왼쪽으로 중력을 이용해서 쓰러지면서 오른발이 끌려오고.
음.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발이 떨어지면 안 되고 네 점프를 하면 안 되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중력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쓰러지는 느낌이네요.
네.
네. 보통 투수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리를 들었다가 쭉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몸을 틀어서 던지거든요.
어.
음.
근데 빨리 회전하려고 몸을 회전해서 가는 순간 이동거리가 상당히 짧아져 버려요.
음.
아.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갈 때 골반을 이용해서 가야지 발을 빨리 밀어서 가면 이 몸의 중심이 길게 이동되지 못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약 열 번 정도 해보시는 거예요.
음.
이걸 열 번 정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골프에 조금 더 접목을 시키자면 골프는 셋업이 약 오십, 스탠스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요.
네.
그만큼만 가보는 거예요. 다리를 들었다가 오십 센티미터만 가면서 오른다리는 끌어올라오고.
음.
요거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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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다리를 들었다가 오른다리를 끌고, 네, 왼다리를
네. 왼다리를 들었다가.
왼다리 들었다가
들-, 디디면서, 어우, 좋아요.
네.
네, 잘하시네요.
아, 제가 약간 그 쓰러지는 느낌으로 마치 이렇게 쓰러지는 느낌을 해봤어요.
자, 네, 네. 오, 맞아요.
이거 맞아요?
어 잘 어.
네, 맞아요. 지금처럼 중력을 이용하는 건데요. 제가 표현을 좀 백스윙, 다운스윙,
아. 아이고, 아이고.
어 진짜 쓰러지시면
네, 백스윙,
네네네.
어떡해요? <laughs>
다운스윙 이렇게 끌고 오시는 거예요.
아, 백스윙.
제가 다시 해볼게요.
음.
다운스윙, 그렇죠.
다시 같이
같이
네.
해볼까요, 그러면?
해볼까요?
자, 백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오른손 맞아요.
다운스윙. 어.
아, 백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스윙, 다운스윙.
다운스윙.
네, 이런 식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네.
아,
음.
그 다음에 네,
완전히 그냥 달, 제가 했던 중심 이동이랑 달라요.
네,
그러니까 제가 했던 중심 이동 이렇게 해서 그냥 뭔가, 뭔가 만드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제가 제 몸을 다 써서 체중을 다 써서 툭 가는
음,
예.
느낌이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억지로 갈면 안 돼요.
네.
지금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힘 빼고 툭 쓰러지듯이 하면서 오른발 끌고 오시는 거예요.
어.
네, 요렇게 한 다음에 손을 같이 써보는 거예요.
아. 네.
맨손으로 해도 괜찮아요.
음.
손을 먼저 가볍게 반 정도 들으시고요. 다리를 들었다가 백스윙, 다운스윙. 그렇죠.
음.
음.
백스윙, 다운스윙. 마지막으로 백스윙, 다운스윙, 턴.
음.
네, 마지막에 목표를 딱 보시면 이게 이동 후 턴이 되는 거예요.
음.
어
우와.
네.
내일부터 한번 레슨할 때
<laughs>
네.
좀 해 봐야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지도자분들도.
네.
네.
이제 제가 클럽을 잡고 해볼 텐데요.
네네.
똑같아요. 클럽을 먼저 들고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턴.
음.
네.
아.
지금처럼 이게 자연스럽게 계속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요, 제가 지금 눈으로 보니까요, 성시우 프로가 하는 모습에서 자연스럽게 리듬이 익혀지네요.
네. 음. 음. 네, 맞, 맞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것도 느껴지고요.
음. 네.
근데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서 이런 궁금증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상체 잡는 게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하시네요.
상체 잡는 게요?
네, 상체가 약간 좀 쓰러질 것 같다는 그런 표현이신가요?
네.
네.
보통은 중심 이동을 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상체를 먼저 이렇게 덤비, 덤비듯이 이렇게 치는 게 오른발로 인해서 이렇게 상체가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제가 아까 다리를 들고 이와 같이 하게 되면 중심이 앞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몸의 중심이 상체보다도 먼저 가기 때문에 나가질 않습니다.
그렇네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다운스윙 때 상체로 치는 건지 하체로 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중력을 이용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상체 동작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까 제가 하체를 이렇게 하듯이 투수 동작도 하체 배우고 상체 배우듯이 따로따로 배우시는 것도 좋아요.
아.
지금처럼 하체 동작을 완전히 익히시고요. 지금처럼 클럽을 들어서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음. 음.
네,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리듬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음.
중심 이동이 아주 원활해집니다. 제가 한번 이걸 이용해서 한번 쳐볼게요.
네. 아, 네.
네, 백스윙을 가볍게 들고 다리를 들었다가 이렇게 끌어오시는 거예요.
음.
막상 칠 때도 오른다리가 살짝 끌리듯이 해도 괜찮은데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네.
어, good shot.
지금 보면 제가 아까 딛던 것보다 발이 끌려왔는데요.
네.
제가 중심 이동을 찍어보면 이렇게 보면 확실히 왼쪽으로 잘 이동돼요.
음.
음.
오른발로 남아서 고생하시던 분들은 백스윙해서 다리 들고 이렇게 빈스윙을 한번 해주시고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발을 끌리는 이 느낌을 기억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 한 번만 더 쳐주시겠어요?
음, 네, 쳐볼게요. 네.
음, good shot. 저희 그러면은 지금 뭐 많은 분들께서 어, 홍대선님 질문도 주셨고요. 또 뭐 인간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나머지 레슨도 좀 들어보면서 또 실시간 댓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중심 이동을 중력을 이용해서 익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방법을 눈으로만 보시고 아 그냥 되겠지가 아니라 한번 실제로 따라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총 정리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는 지금처럼 똑바로 서서 중심 이동을 크게 해보는 거예요. 왼쪽으로 쓰러지면서 중력.
어, 마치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볼을 던졌을 때처럼.
네, 맞아요.
근데 약간 쇼트트랙 그
<laughs>
아,
느낌도 있어요.
어, 맞아요.
예.
그렇네요.
쇼트트랙도 중심 이동이 되게 잘 되는,
어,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들었다가 왼쪽으로 쓰러지면서
예.
어.
중심 이동. 이걸 하고 나서 이게 일 단계고요. 이 단계는 짧게 왼다리 들고 스탠스만큼, 왼다리 들고, 네.
음.
이게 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턴.
음.
네, 요걸 느끼시고 그 다음에 클럽으로 같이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턴.
음. 음.
네,
그러면 이게 일 단계가 잘 되고 나서 이 단계를 가야 되는 건가요?
맞아요. 처음 단계가 제가 해보면 이렇게 틀어져서 제대로 안 가는 분들도 많아요.
아.
음.
그런 분들은 스윙도 치면은 회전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중심 이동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치는 경우가
음. 음.
네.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부러 크게 해서 이 중심 이동을 충분히 느끼시고 그 방법, 지금처럼 오른다리가 쭉 끌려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중심 이동이 아주 좋아집니다.
음. 네. 중심 이동을 생각을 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정말 이렇게 스텝을 밟고 뭔가 그 리듬을 타는 그런 느낌이어서 더욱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오늘 이 레슨을 제일 중요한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제가 생각하는 원포인트 레슨은 어, 중력을 이용하여 중심 이동을 하라입니다.
음.
지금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오른발을 차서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중심 이동은 자연스럽게 몸의 중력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중심, 중력을 이용해서 하게 되면 아주 올바른 중심 이동을 하실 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제자리에서 중심 이동하는 것 같지만 지금 성시우 프로도 숨이 찰 정도로
음.
네.
중심 이동이 탕탕 잘 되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애청자분 중에 한 분이세요. 옥토퍼스님께서 중심 이동에 신경을 쓰다 보면 제자리 스윙하는 것보다 좌우 스웨이가 되거나 상체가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게 스웨이하고 또 아닌 거하고 그 기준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중심 이동을 너무 몸이 흔들릴까 봐 중심 이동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초반에 중심 이동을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초반에 중심 이동을 디뎌주고 그 다음에는 다운스윙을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중심 이동을 하지 못하고 버티다가 마지막 탑에 갔을 때 중심 이동을 하다 보니까 다운스윙에서 왼쪽으로 오기에 늦어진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처럼 몸의 중심을 이렇게 흔들되 백스윙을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중심이 많이 흔들려 보이지만 실제로는 중심이 아주 역동적이지만 몸은 거의 한자리에 있게 됩니다.
음. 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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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몸이 많이 늘, 밀리죠.
음.
이렇게 중심을 역동적으로 쓰면서 뭔가 중심 이동은 잘 되지만 몸축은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실제로 찍어보면 이거는 중심 이동이 완벽하지만 스윙을 찍어보면 몸은 생각보다 제자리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간결한 그 중심 이동으로 한번 샷 한번 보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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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다음 질문 드릴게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good shot.
샷.
그러니까 간결한데 여기에서 중심 이동이 다 이루어졌다는 거죠.
네.
네.
몸의 축은 거의 그대로 있는 모습이에요.
완전히 똑바로 잘 가네요, 진짜.
네.
<laughs> 저희 빅스타님께서도요, 저희 라이브레슨 칠십 상당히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무게중심 이동을 하면서 스윙을 하면 처음 스탠스보다 위치가 변경되어서 정타에 맞추기가 힘들지 않을까요? 여기에 대한 방안이 있습니까? 하셨는데요.
음.
어, 좀 과감하게 이제 무게중심을 이동하다 보면 음. 조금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을까 이런 질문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물론 정교한 샷에서는 중심 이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교한 숏게임과 롱게임 이걸 다 잘해야 골프를 잘 칠 수가 있는데요. 롱게임일수록 중심 이동을 역동적으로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중심 이동을 역동적으로 할수록 제가 이와 같이 중심 이동을 나갈수록 하체, 상체, 손 순서대로 들어오게 돼요.
아,
근데 퍼터와 칩샷 때는 되도록이면 중심을 이동하지 않고 일체감 있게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숏게임일수록 중심 이동은 하지 않고 일체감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긴 클럽일수록 더 역동적인 중심 이동을 하면서 하체, 상체, 손 순서대로 공을 때려야 공이 훨씬 더 멀리 가고 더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실시간으로.